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 백스윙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교정을 하시기도 하고요. 근데 저와 함께 여러분들을, 어, 그 여러, 여러분들의 백스윙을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좋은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 어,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회전이에요.
음.
자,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회전을 안 하면 공을 칠 수 있을까요?
그래요? 못, 못 칠 것 같은데요?
네, 칠 수 있어요. 회전 안 하고. 아, 칠 수는 있어요.
아, 팔로만 칠 수 있네요.
네, 칠 수는 있고, 어, 이렇게 스윙이 커져도 회전을 덜하고도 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칠 수는 있지만 어떨까요?
거리도 안 날 것 같고요.
맞아요. 거리도 많이 나지 않고, 그리고, 어, 슬라이스가 발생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회전을 안 하게 되면은 이 스윙의 궤도가 out to in으로 들어오면서, 어, 이 슬라이스가 심하게 발생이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회전을 해줘야 이 회전 반경이라는 게 생기면서 조금 더 원심력도 사용하고 그러면서 공에 더 큰 힘을 줄 수가 있는데, 회전을 안 하게 되면은 그걸 이용을 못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거리가 조금 만족스럽지 않다, 제 거리가 나지 않는다, 그리고, 어, 임팩트가 좀 그때그때 다르다, 그리고, 어, 슬라이스가 많이 발생한다. 이렇다면 이 백스윙 회전을 체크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집에 골프 클럽이 있으시면 조금 이렇게 천장에 닿지 않게 짧게 잡아 보시고요.
음.
그리고 뭐, 뭐 옷걸이나 이렇게 뭐 기다란 물체가 있으시면, 자, 어드레스 서신 상태에서 한번 백스윙을 해보세요. 자, 백스윙을 하시고 먼저 체크해 볼 거는 바로 하체를 먼저 체크해 볼 거예요.
음.
하체의 회전을 체크를 해볼 건데요. 이 하체 회전이 약 사십오 도 정도는 회전이 돼줘야 돼요.
아.
약 사십오 도가 회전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제가 스틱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하체 회전이 사십오 도라고 하면은 어, 어쨌든 하체를 충분히 그래도 써야 되는 느낌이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이쪽 이게 이제 영 도로 기준으로 구십 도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네, 요 사십오 도 정도 회전이 돼 줘야 돼요. 그래서 이 스틱이 있으면 조금 더 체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밑에 막대를 이렇게 대시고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음.
자, 그런데 어떤 분은 사십오 도에 못 미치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너무 많이 또 이렇게 회전이 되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장새별 아나운서 그리고 김영태 프로 저 다 체형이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그리고 유연성도 달라요. 그리고 근력도 다르기 때문에 어, 사십오 도가 딱 정답입니다는 아니지만 기준을 사십오 도로 두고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기준이 사십 도, 네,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까지는 괜찮은데, 자, 유독 백스윙을 할 때 하체를 유독 안 움직이시는 분이 있어요.
아, 맞아요.
네. 하체가 회전이 이렇게 안 되시고 하체를 꾹 잡아야 된다, 스웨이되면 안 된다 이러면서 하체를 꾹 잡고 이렇게 치세요.
음.
어, 이렇게 하체가 너무 꾹 잡혀 있으면 상체 힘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 몸을 또 상체는 회전을 해야 되는데 하체가 꾹 잡고 있다 보니까 뭔가 뻣뻣해지고, 어, 스윙이 잘 안 되죠. 그리고 하체를 너무 꾹 잡게 되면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하체 리드해야 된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럼요. <laughs>
근데 하체를 백스윙 때 너무 꾹 잡고 있다 보면은 힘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십오 도, 약 사십오 도 정도는 회전이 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회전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분들이 또 잘 회전이 안 되시거든요. 백스윙 했는데 이렇게 앞에 힘을 주시는 분들, 어, 오른발 앞쪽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 있거든요.
아.
이렇게 뒤꿈치도 들릴 정도로 앞에 이렇게 힘을 딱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어, 앞쪽으로 힘이 이렇게 너무 많이 실어지게 되면, 이 앞으로 힘이 실어지게 되면은 회전이 잘 되질 않습니다. 이 앞쪽으로 이렇게 힘이 실어지게 되면 회전이 잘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좀 힘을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회전이 더 쉬워져요.
음.
그래서 회전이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 top에서의 내 발의 악력이 너무 앞에 실려 있진 않은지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약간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힘을 실어주고 스윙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이렇게 회전이 더 잘 되겠죠.
음. 네.
그래서 이 하체 회전은 자, 몇 도일까요?
사십오 도입니다.
네, <laughs> 사십오 도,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 체크해 주시고요.
<laughs> 네.
자, 이제 상체 회전을 또 체크를 해볼 거예요.
음.
자, 똑같이 백스윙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잡아보세요.
네.
자, 상체 회전은 약 구십 도 정도 회전이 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그 몸통 그 회전의 양은 골반은, 하체는 사십오 도, 그리고 상체는 구십 도 가장 이상적이에요.
음. 네.
근데 역시 이 또한 마찬가지로 체형이 다 다르죠.
아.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인데 약 구십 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구십 도까지 회전이 되고 있는지 역시 같은 그 방법으로 이렇게 스틱이나 막대 같은 거 두시고, 자, 이렇게 되면 구십 도죠.
네.
그리고 회전을 하면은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오른발 안쪽에 이렇게 막대를 두시고 그다음에 체크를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상체 회전이 확실히 하체 회전보다는 더 양이 훨씬 많네요.
네, 그렇죠.
네.
이 백스윙을 할 때는 상체 회전의 양이 더 많죠. 근데 진짜 유-, 유연한 선수들은요, 뭐 로리 맥길로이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더 많이 회전이 돼요.
음. 네. 맞아요.
네. 근데 그 회전이 많이 되는 만큼 다운스윙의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그렇게 되는데, 어, 사람마다 그 회전의 양은 다를 수 있는데 구십 도가 기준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음.
근데 이 상체 회전도 너무 안 되는 경우, 안 되는 경우, 자, 너무 안 되게 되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슬라이스나 그리고 제거리가 안 나갈 수가 있어요.
어. 음.
근데 또 너무 욕심을 많이 <laughs> 내셔가지고 너무 또 과하게 되시는 분도 있어요.
네.
이렇게.
거의 뒤를 볼 것 정도로 많이 돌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도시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좋은 임팩트를, 어, 확률이 많이 나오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죠.
음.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고 공을 잘 맞추시기 위해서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는데, 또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연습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시잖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연습 시간 정말 없죠. <laughs> 네.
바쁘시고 요즘은. 그래서 구십 도 정도가 가장 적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런데 회전 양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뭐죠?
바로 회전의 각도예요.
아.
우리는 이렇게 서 있지만 공은 땅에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숙여서 스윙을 하잖아요. 자, 그런데 어, 이 회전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은 또 어떠한 미스가 나냐면
음.
이게 몸이 일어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비기너 골퍼분들 중에서 아, 회전해야 되니까 몸이 일어나세요.
네.
자, 몸이 일어나면은 좋은 임팩트가 좀 굉장히 나오기가 <laughs> 힘듭니다.
음.
그래서 회전을 하면서 반드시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은 내가 회전을 했을 때 숙인 상태가 이렇게 유지가 돼야 된다는 점.
음.
자, 이렇게 숙인 상태가 유지가 돼야지 다운스윙을 할 때도 이 숙인 상태가 유지되면서 스윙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는, 회전을 할 때는 이렇게 숙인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면, 자, 클럽을 앞서 제가 이렇게 잡았었죠.
네.
자, 이 잡은 상태에서 회전을 해요. 네, 회전을 할 때 이 그립 끝에 집중을 해주는 거예요.
음.
이 그립 끝이, 자, 이렇게 공이 있으면 공의 옆, 여기를 가리키게끔, 네, 공 라인, 네, 맞아요.
어. 공의 뒤쪽이네요. 타겟을 중심으로 했을 때.
공 라인을 가리키게끔 백스윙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약간 왼쪽 옆구리는 살이 겹치는 <laughs> 저 살이 좀 겹쳤는데요.
음. 네. <laughs>
네, 겹치는 느낌이 들고 오른쪽은 약간 펴지는 느낌이 들어요.
음.
바로 이 느낌은 우리가 옆으로 이렇게 기울였을 때, 옆으로 기울였을 때 여기는 이렇게 겹치고 여기에 펴지죠.
음. 네.
그러니까 기울이고 나서 회전하는 것이 바로 이게 백스윙이에요.
아.
자, 우리는 기울인 상태에서 보세요. 자, 요렇게 기울인 상태에서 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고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자, 그 방향 포인트 해주시고 다시 어드레스, 그 방향 포인트 해주시고 다시 어드레스, 이렇게 해주시다 보면 아, 이 방향대로 이 정도 양의 회전을 해주는 것이 적절하구나, 이걸 느끼시고, 자, 그 느낌 그대로
네. 음. 굿샷.
네, 샷을 해주시게 되면 어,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낼 확률 진짜 많아지세요. 그래서 이 부분을 회전할 때 기울어진 상태를 꼭 체크하시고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백스윙할 때 이렇게 상체가 들리지 않게 왼쪽 어깨가 오른쪽 어깨보다 내려가 있는 거 이런 걸 좀 신경 쓴다면 그 척추 각도도 좀 잘 유지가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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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척추 각도를 유지하는 게 저는 어, 좋은 임팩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백스윙 때부터 그 백스윙 때부터 그 척추 각도가 잘 유지돼야 다운스윙 때도 그 잘 유지되면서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백스윙부터 준비를 잘 해주셔야 돼요.
네.
예.
자, 그리고 회전을 이렇게 연습을 해봤다면 아무리 회전이 잘 되더라도 손과 손목의 움직임이 어, 좋지 않다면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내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회전을 잘 했죠? 근데 손이 여기가 있어요.
어. <laughs> 어디 간 거죠, 손이? <laughs>
네, 회전을 잘 했는데 손이 여기 있어요?
네.
손이 과감한데요.
<laughs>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요. 내 몸의 회전량에 비해서 손은 되게 많이 가세요.
음.
많이, 왜냐면 이제 거리도 막 욕심도 나고 뭔가 많이 들어야지 많이 갈 것 같으니까 심리적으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 여성 골퍼에서도 많이 보이는 모습이에요. 손이 혼자 많이 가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다운스윙을 할 때 이제 몸이 리드해줘서 손의 반응이 빨리 돼줘야지 클럽의 그 반응이 전달이 되고 그러면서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손 혼자서 이제 약간 단독 행동을 하는 거죠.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좋은 임팩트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특히 레슨할 때 그 손의 움직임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기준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자, 시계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계가 여기가 손이 가리키는 게 아홉 시예요.
네.
열 시, 열한 시.
음.
열한 시 정도가 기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열한 시 정도.
음. 음.
자, 열한 시 정도. 지금 열한 시 가리키죠?
네.
이게 열 시일 거고 이게 열두 시일 건데.
음. 네.
<laughs> 예.
손이 열두 시 넘어가면 안 되는 거네요. 네.
근데 뭐 정말 유연하고 그거를 잘 끌고 내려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열두 시까지도 괜찮은데, 어, 간혹 스윙을 찍었는데 손이 여기서 보이시는 분도 있어요.
맞아요.
예. 그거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내 스윙을 정면에서 찍었을 때 손이 내 머리 뒤로 가서 안 보인다거나 아니면 저쪽으로 보인다거나 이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백스윙에서 딱, 어, 그 스윙을 이제 찍고 나서 백스윙 top에서 봤을 때 이 손은 이렇게 오른쪽에서 보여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오른쪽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죠. 여기서 보이고 내려와야 되는데 뒤로 갔다가 내려온다고 하시면, 어, 이건 좀 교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은 임팩트를 자주 많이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기준은 열한 시.
음.
자, 열한 시에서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한 시간씩 드립니다. 그래서 <laughs> 네, 열 시에서 열두 시 요 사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내 손의 위치가.
어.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손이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데 뒤로 가거나 이쪽으로 가면 예, 좋은 임팩트가 만들어지기가 어려우니까 자, 백스윙에서
네.
음, good shot.
네, 그래야지 간결하고, 어, 좋은 다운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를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음.
자, 그리고 또 과해지는 게 코킹을 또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코킹을 뭔가 헤드 무게를 느꼈다. 내가 헤드 무게를 느끼기 위해서 코킹을 너무 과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코킹을 과하게 해서 다운스윙 과정에서 그걸 잘, 잘 이렇게, 어, lagging이 잘 되고 그러면 좋은데, 대부분 과한 코킹은 갔다가 내려오면서 풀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코킹이 너무 이렇게 과해지면 여기서 풀려버려가지고 뒷땅, topping 이렇게 미스 샷을 많이 치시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기준을 말씀드리면 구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음.
그래서 가장, 어, 좋은 체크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꺾어보세요.
음.
꺾어보시면 아, 내 손이 편안한 그런 각도가 있어요. 손을 이렇게 꺾어보시면 아, 손목에 무리도 없고 그립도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어, 위치가 있습니다. 그 위치만큼만 꺾어주시는 것이, 코킹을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 너무 과하게 그리고 그립을 놓칠 정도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립을 놓칠 정도가 아니라 그립을 단단하게 잘 잡고 손목에 무리가 없는 선, 그게 가장 좋은 코킹인데, 그걸 평균적으로 보면은 구십 도 정도 됩니다.
음. 네.
진짜 유연하신 분들은 조금 더 되시겠죠?
음.
이것도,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 그러니까 약 구십 도 정도가 가장 좋은 그 코킹의 양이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면, 어, 집에서 하시, 하셔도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면, 자, 먼저 코킹을 약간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꺾어주세요.
어, 오른쪽 어깨 방향이요.
네, 오른쪽 어깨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주시고, 그리고 회전을 하죠. 우리 아까 사십오 도 구십 도였죠?
네.
회전을 하고 열한 시. 이제 백스윙 모양 어떤가요?
음. 너무 이상적인데요. <laughs> 네.
<laughs> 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구십 도 회전을 하고 열한 시.
어, 백스윙 다 됐어요. 네.
네, 그쵸? 그리고 내려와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연습장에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꺾어주고 돌고 열한 시
네. 음.
이렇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좀 오버스윙이 되시거나 나도 모르게 이게 이렇게 가고 싶지 않거든요.
네.
근데 나도 모르게 가는 골퍼분들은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요. 이렇게 연습을 하셔서 좋은 그런 백스윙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 자, 사십오, 구십, 열한 시, 구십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아, 내가 바로 저 부분이 부족했구나, 그런 부분들이 다 각자 있으실 거예요.
음. 음.
그 부분을 보완하셔서 좋은 임팩트 만들어 보세요.
네. 백스윙이 어떻게 보면 체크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공식을 딱 만들어준 것 같아서 굉장히 기준이 잘 삼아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요. 먼저 김희상님께서 백스윙을 할 때 하체와 상체가 같이 돌아가나요? 아니면 하체가 먼저 리드하나요? 하셨어요. 이 백스윙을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마추어 분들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어, 그냥 골퍼마다 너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골퍼는 하체가 먼저 시작되면서 어, 가기도 하고 상체가 먼저 시작되는 골퍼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하체보다 상체가 더 회전이 돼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그걸 시작하는 포인트는 골퍼마다 다 다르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하체를 먼저 스타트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같이 도는지도 물어보셨죠.
네.
저는 약간 같이 스타트하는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그거는 골퍼마다 다르고, 또 어떤 골퍼는 상체를 먼저 스타트 해주는데 결과적으로, 어, 회전의 양을 봤을 때는 하체가 상체만큼 돌아갈 수는 없어요.
음.
그래서 하체는 사십오 도, 상체는 구십 도 이렇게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그걸 다 한번 해보세요.
음.
하체로도 먼저 이렇게 스타트 해보고, 그리고 뭐 같이도 해보시고, 상체가 먼저 스타트도 해보시고, 이거를 세 가지를 다 연습을 해보세요.
네.
그러면은 지금 질문 주신 분에 맞는 그 백스윙 스타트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세 가지를 한 열 개씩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올 겁니다.
네. 임지영님께서 아까 방송 시작 전부터 응원을 해주셨는데 질문도 주셨거든요. 백스윙을 올릴 때 오른손에 힘을 줘서 오른손으로 끌고 올리나요? 하셨어요. 이 오른손 왼손 논란이 또 있죠.
어, 네.
아마추어들 사이에서. <laughs>
오른손으로 힘을 줘서 오른손으로 올린, 저는 양손 다 사용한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오른손잡이 골퍼들은 어느 손이 힘이 더 셀까요?
저는 오른손에 아무래도 저는 오른손잡인데요.
네.
힘이 자연스럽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김용태 프로님은 네.
오른손. 저도 양손으로 하는데 오른손으로 각도를 만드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오른손잡이고 오른손을 더 잘 쓰니까.
음.
그렇죠.
음.
근데 오른손잡이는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오른손을 많이 쓰다 보니까 오른손이 굉장히 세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힘이 자꾸자꾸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 모양이 나쁘지가 않다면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네.
근데 오른손으로 백스윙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잡아당겨가지고 치킨이 여기 플라잉 엘보가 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왼팔도 어, 좀 같이 해주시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참고로 양손을 같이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왼팔 스윙 연습을 굉장히 예전에 많이 했었어요.
음. 네.
왜냐면 오른손이 더 세다 보니 자꾸 오른손이 개입되면서 약간의 미스 샷이 발생할 때가 많다 보니 왼팔 스윙을, 왼팔의 힘을 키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왼팔의 힘을 키우는 그런 연습들을 많이 해주시면은 어, 훨씬 더 좋습니다. 네.
네.